네, 다음은 5336님이 남겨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 사는 30대 여자입니다. 최근 10년 동안 만난 남자친구와 헤어졌어요. 저희의 끝은 해피엔딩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오래 만났어서 헤어져도 아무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요즘 친구들이랑 만나도 잘 웃질 못하고 우울해집니다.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 그 사람과의 추억이 떠오르고 그 사람의 향기와 목소리가 제 주변을 맴돕니다. 많이 사랑했으니 힘들고 우는 게 당연했던 건데 너무 쉽게 이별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우연히 듣게 된 제 마음과 같았던 노래 신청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울 수도 있고 힘들어해도 좋습니다. 10년 동안 그분을 사랑했으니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. 이분의 신청곡 들어보겠습니다. 우리 너무 오래 사랑했나봐.
아무렇지 않아 전부 잊은 줄 알았어. 네가 없는 내가 이렇게 편하게 지낼 줄은 아무렇지 않아. 아무리 술을 마셔봐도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밤새 수달 떨어도 어쩌면 우린 너무 오래 사랑했나 봐. 네가 없어도 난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잖아. 근데 웃음이 나질 않아. 자꾸 눈물만 흘러. 네가 없는 이 하루가 아무렇지 않은데 네 목소리가 자꾸 들려 미친 듯이 맴돌아. 우린 너무 오래 사랑했나 봐. 너의 향기가 네 목소리가 온통 내 주변을 나를 바라보던 너의 미소가 자꾸 떠올라. 그래 아무렇지 않아. 네 생각나지 않아. 매번 이렇게 거짓말로 날 위로해왔어. 미친 듯이 보고 싶어. 너를 안고 싶어져. 난 내 하루를 또 거짓말을 해. 난 네 하루를 또 거짓말로.